여호수아서 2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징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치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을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나에게 주셨도다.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앨라배마 땅, 헌츠빌과 메디슨 땅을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밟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될 것이고요. 어둠이 떠나가게 될 것이고요. 간담이 녹아져 내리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 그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어두운 영들의 간담이 녹아져 내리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로 말미암아 어두움은 빛 가운데 떠나가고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 온전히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땅으로 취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제 우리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 앞에 서기로 결단한 라합 믿음, 라합의 믿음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목숨 건 결단이었지요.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라합의 믿음과 신앙 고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라합의 믿음이, 이 라합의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굳건한 신앙 고백과 믿음으로 더욱더 깊이 뿌리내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고백을 하게 되죠. 9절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이 말은 단순히 머리로만 정보를 알게 되었다라는 뜻이 아니지요. 경험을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전인격적으로 확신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10절을 보니까요. 홍해를 가르신 일과 아모리의 두 왕을 전멸시킨 일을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식은요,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9절 뒷부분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나니. 그들은 똑같은 소식을 듣고요, 마음이 밀랍처럼 녹아내리는 절망과 공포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달랐습니다. 똑같은 두려운 소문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두려움에 주저앉지만요, 라합은 그 두려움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하나님 하면 종교적인 어떠한 그 틀에 갇혀서 두려워 떨고 심판하시는 하나님, 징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틀 가운데 두려워 떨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주님이 어떤 분인지 진실되게 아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사랑하는 아빠 아버지로 여기며 그분과 동행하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두려워 떠는 신앙이 아니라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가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라합의 고백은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11절 뒷부분 말씀 볼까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들 이 라합의 고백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신명기 4장 39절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훗날 이 고백을 누가 하게 되느냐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신앙 고백과 똑같은 고백입니다. 수많은 우상들이 가득했던 여리고성 한 복판에서 이방인이었습니다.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그랬던 라합이 지금 온 우주 만물의 유일한 통치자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라합은요, 이스라엘의 신을 그저 또 하나의 강력한 신으로 본 것이 아니라요, 하늘과 땅의 유일한 하나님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당시에요, 수많은 우상숭배가 있었습니다. 거짓 신들이 많았습니다. 거짓 우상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오직 우리에게 유일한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한 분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믿음은요, 삶의 행동과 구원의 요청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이제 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징표를 내라.
라합은요, 이제 자신이 정착들에게 베푼 이 목숨 건 친절, 헤세드를 근거로 자, 당신들도 나에게 헤세드, 즉 언약적인 사랑을 베풀어 달라고 담대하게 요구합니다. 마땅한 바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참된 믿음을 이기적일 수가 없지요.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구원의 감격은 반드시 내 가족과 이웃을 향한 구원의 열망으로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 긴급한 상황 속에서 내 목숨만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보증해 주십시오. 마땅한 바를 구하는 겁니다. 나의 부모와 남녀 형제와 속한 모든 <coughs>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담대하게 구한다라는 거예요. 라합은 여러분들 이방인이었고요. 기생이었고 멸망할 성에 갇힌 한계와 절망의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요, 하나님의 구원을 소식을 들었을 때 두려움으로 끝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온 천하의 주님을 고백했고 그 믿음으로 행동해서 자신과 온 가족을 구원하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라합의 믿음을 여러분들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외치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또한 더한 두려움을 부어주는 이 어두움의 영들이 또한 더욱 역사하는 시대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취할 것들을 취하고 간구할 것들을 간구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마땅히 우리가 받아 누려야 할 하늘의 축복을 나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누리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구원을 두려움으로 끝나면요, 눈앞에 모든 현실들이 불평불만을 받게 될 수가 없어요. 나의 처지는 이렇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여러 가지 소문들을 들었는데 죽을 수밖에 없군요. 우리는 나약하군요. 나는 이렇습니다. 나의 한계는 이렇습니다. 절망하고 지쳐있고 쓰러진다면, 부끄러운 과거와 소망의 한계를 들고 쓰러져 있다면 주님의 위대하신 계획을 이뤄드리는 비전을 성취해드릴 수가 없어요. 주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들은 구원의 기쁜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식, 바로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자유함과 해방을 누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모든 간덩들은 녹아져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밟는 이 앨라배마 땅, 기쁨의 땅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을 누리는 땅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일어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